안녕하세요. 저는 이수원 뉴스 시민기자의 홍은화입니다. 저희 팀은 수원 톡톡팀입니다. 세 명의 이수원 뉴스 시민기자가 문화교육 위주의 소식들을 쉽고 재미있게 전하는 라디오 컨텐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권미숙 시민기자이고요. 본캐는 국어 과외 강사이지만 경기도 소식, 수원 소식, 그리고 마을의 소식을 전하는 기자로 열심히 뛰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부캐가 본캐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수원 뉴스 시민기자 이윤아입니다. 저는 지금 책을 가지고 다양한 모임들을 하고 있고요. 현재 뭐 그림책으로 어, 여러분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제작하면서 가장 재미있었던 콘텐츠를 꼽자면 저는 제일 부 기자님 어디 가세요에서 도서관 소개와 공원 소개를 할 때 제가 그 기사를 준비를 하면서 어? 이렇게 수원에 도서관이 많았다고? 어? 광교 호수공원이 전국에서 제일 규모가 큰 공원이었다고? 이런 것들을 알게 돼서 제가 준비를 하면서도 재밌었던, 그래서 네, 저한테는 공원 소개와 그리고 도서관 소개가 가장 인상에 남았습니다.
전 늘 녹음할 때마다 늘 분위기가 저 늘 재밌어가지고 딱 하나 꼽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다 재밌었다.
아, 다. <laughs> 저희는 준비할 때 저희가 가장 아 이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픽을 하고 거기에 대해 또 조사를 하고 또 알려드릴 때 되게 즐겁잖아요. 또 제가 알고 있는 알고 있지만 들으시는 분들 모르시는 걸 알려드리는 또 재미도 있고 해서 늘 재밌었는데 굳이 하나를 뽑자면 어, 저는 시장 이야기랑 저희 자주 가던 카페 이야기? 네, 그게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또 아무래도 실생활에서 밀접하게 겪는 것들이잖아요. 저희가 뭐 도서관이나 공원도 그랬지만 시장은 거의 저희는 아닐지 몰라도 어머님들은 매일 가시는 시장이고 또 카페는 저희가 또 좋아해서 가는 장소고 하다 보니까 그 두 개 소개할 때 저는 제일 즐거웠던 것 같아요. 네.
네, 저희 북카페에서 셋이 만났습니다.
어떻게 똑똑 크리에이터가 되었나요? 어, 사실 저는 하는 일이 굉장히 많아서 어, 매일 아침마다 스케줄을 기억을 해내고 그 일정대로 움직이는 사람인데 어느 날 갑자기 그 홍은아 기자님께서 수원미디어센터 게시판에 올라온 광고를 읽어보시고 저희에게 던지셨죠.
음.
저희 이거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네? 갑자기?
<laughs> 저희는 아무런 경험도 없고 아무런 사전 지식도 없는 상태인데 이걸 갑자기?
음.
그런데, 어, 모집 공고를 보고 내용을 보니 흥미가 생기는 거예요. 또 무엇보다 영화 팟캐스트를 오래 진행하신 우리 홍은아 기자님이 계셔서 더 든든하게, 어, 이 사업에 임할 수가 있었죠. 여전히 지금도 가장 많은 힘이 되어주시고 있고요.
음.
덕분에 저희가 육 회까지 녹음을 마칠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우연한 기회에 이런 사업을 접하게 되었는데 잘한 것 같아요.
제가 취재를 할 때는 주로 제가 좋아하는 것 위주로 취재를 합니다. 그래야지 제가 좀 더 애정을 가지고 잘 보게 되고, 어, 그러다 보니까 약간 기사를 검색을 하시다 보면은 제가 어느 것을 좋아하고 어느 곳을 가는지가 기사에 고스란히 있어요. 그래서, 어, 제가 주로 가는 데가 이제 미술관 위주나 그런 다양한, 어, 아이들과 다양한 문화 체험을 할 수 있는 곳들, 그리고 화성 행궁 안쪽이 되게 많거든요. 아이가 또 그 산책하고 돌아다니는 걸 되게 좋아해서 그쪽 위주로 많이 다니고 거기에 관련된 정보를 제가 같이 찾고 또 거기에 함께 또 취재를 하다 보니까 저는 제가 좋아하는 것들 그리고 아이와 함께 즐길 수 있는 것들 위주로 취재를 하게 됩니다.
수원 시민들이 아, 꼭 이런 혜택은 받았으면 좋겠다. 뭐 지난 저희 회차 때 차량 무상, 차량 무상 점검 서비스라든가 그리고 또 도서관에서 다양한 문화 기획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이거는 정말 무료로 들으실 수 있는 기회인데 아, 아깝다. 꼭 더 많은 수원 시민들이 혜택을 받았으면 좋겠다 하는 것 위주로 취재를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수원 시민 여러분, 저희 라디오는, 어, 재미있고요. 그리고 굉장히 친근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언제 어디서나 가깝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제작자들이 되고 싶고, 어, 그러려면 많이 들어주시는 분이 또 계셔야겠죠. 앞으로 저희 그 프로그램 많은 청취 부탁드립니다. 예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